한 번 더.
오케이. 바로 바로. 오케이. 좋아 좋아 좋아. 자, 수고하셨습니다.
좋습니다. 하이 교과서.
그냥 예. 네가 던지잖아. 이렇게 던지니까 너 공이 어디로 날아가는 거야? 공을 보면 안 돼.
나오잖아. 그러면 시합 때 나오잖아.
팔, 사, 자, 이거랑 어? 들어. 자, 이거랑 어떠냐? 안에 써지는 게 틀리잖아. 어? 자, 다리 들어. 이거랑 다리 들어. 이거랑
왜?
안쪽 근육은 두 번째 게
이게. 자, 그럼 다시 시작. 자, 들어봐. 들어. 그대로 있어. 들고 있어. 들고 있어. 앞으로 가지 마. 들고 있어. 가. 이거랑 들어. 가. 이거랑.
아니, 첫 번째 게 더 나아.
에이구.
첫 번째 거 한 번만.
처음서부터 첫 번째 게 잘 쓰는 거야. 왜? 너한테 왜 가지 말라고 하는 줄 알아? 니들은 킥하면서 벌써 갔어. 그러니까 여기서 쓰지를 못해. 내가 여기서 킥을 해가지고 딱 해가지고 딱 잡잖아? 딱 서 있어야 돼. 그럼 여기에 백 퍼센트 힘이 다 들어가지. 그 다음에 밀고 가야 돼. 근데 니들은 거꾸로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 힘이 전혀 안 들어가. 안 들어갈 수밖에 없지. 여기도 안 들어가. 허리에도. 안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야. 다시 해봐. 킥, 스톱, 스톱. 잠깐만, 뭐 가지 마. 킥, 스톱. 가, 가, 가. 이거 뭐 못 가. 어, 뒤로 쓰러지고 있잖아. 뒤로 쓰러져. 네가 발, 발가락에 힘을 딱 줘봐. 킥, 가. 힘이 들어가, 안 들어가?
들어갑니다.
그래. 이게 정상인데 니들은 다 들면서 가니 여기에 힘이 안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야. 들면서 가봐. 안 들어가. 콩나물하니까 그게.
형 내일 모레 게임이야. 일단 좀 하게 이제 형 캠프대로 좀 하자 좀.
밀어. 어. 들어가, 안 들어가?
들어갑니다.
그렇게 던져야 된다고.
예.
알았냐?
예.
그렇게 하면은 형보다도 볼이 더 빠르질 수도 있어. 여기를 자꾸 집어넣어서 힘을 써야지.
지금도 들면서 그냥 확 돌아버린 거야. 그러니까 한 테이프를 한 일 초를 서 있는다고 생각을 하면 돼. 위에서 힘을 주려면. 그렇지. 그럼 힘이 더 들어가지. 천천히 곤쳐, 천천히. 어차피 시합을 해야 되니까 한 번에 안 돼. 뛰어! 뛰어 빨리! 야, 아웃! 다시! 야, 니가 볼 봐! 볼 보라고! 박준아! 자, 볼 라스트! 잡아! 잡으면 끝! 다시! 야, 잡으면 끝! 아, 이거 인지다. 이거 인지다. 끝! 아웃! 박준! 아, 얼굴 맞았어. 어, 어. 야, 라스트! 이거 잡으면 끝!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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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! 너!
아, 하미 하지마.
끝.
이봐라, 이봐라. 가깝다, 가까워.
나가겠다, 나가겠어.
어, 오케이, 매저 thank you. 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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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 앞으로. 가깝다, 가까워, 야. 여기서, 여기서 한다, 여기서 슬라이딩을 지금. 여기서 해야 돼, 여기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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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저는 손으로, 손으로 한 거야? 뭘로 한 거야? 온다, 온다, 온다.
오, 효준이 잘하네? 생각보다 다리가 쭉 들어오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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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야, 야, 어디 가?
나이 나이 꽂아.
여기야, 여기다. 다시 가, 빨리.
아, 근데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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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근데? 뭐가 근데야? 빨리 얘기해봐. 여기서 하자, 여기서 슬라이딩을. 여기서 해야지. 슬라이딩을 왜 하는 거야? 발로 차고 들어가라고, 발로, 발로 차고 들어가라고. 빨리 가. 다시. 여기 손 끊어놨다. 발로 해, 발로. 안으로, 안으로, 발로. 오케이. 야, 민도야. 발 이래 들면 태그 당한단 말이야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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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발이 탁 들어가야 된다고.
온다.
하이, 하이. 오케이, good.
너 너도 가까워 지금.
하이. 오케이, good. 빨리, 여기다. 짧아! 짧아! 아우! 다시 가. 아우! 빨리! 빨리! Go! 빨리 가! 빨리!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.
아,
베이스도 못 밟고 슬라이딩 빨리 안 가!
근데 나 힘들어.